하나, 둘, 셋.
마비태도는 기억할 것입니다.
다 조용히 해. 다 시끄러워! 조용히 해! 아! Gonna swing! 샹들리에! 샹들리에!
Of that time.
뜨거운 돼지에 돼지? 만날 수 없어. 만나고 싶은데 불태도만 안 주는 걸. 난 정말 정말 불태도 먹고 싶어. 빨리 빨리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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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 살았어? 그만 줘라 그만 줘라. 승화 달라고 내가 계속 말해야 되니. 우, 이번 주 불태도. 우, 이번 판에 그냥 어때요? 광충이 없다. 빰빰빰 빠밤빰. 섬광을 못 쏜다. 빰빰빰빰빰빠람빰. 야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드세요! 드세요!
군락을 없애라.
연출 개미쳤네. 여러분, 혹시 블리자드가 프로토스만 좋아해요?
이 군락지는 무너졌다. 계속 전진해라, 형제들이여.
혹시 막 프로토스만 좋아한다거나 막 그런 거 있어요? 마치 지금 로아에서 여캐들한테만 모든 퀄리티를 몰빵한 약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?
고대의 동력원인 젤나가의 함인 것 같습니다.
응? 응?
이 함을 찾으면 그 에너지를 활용해 태양핵에 사용할 태양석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.
응? 오잉? 오잉?
젤나가의 함을 확보했다, 카락스. 전송을 준비해라.
믿을 수가 없군요.
그래서 저는 다짐했어요. 절대 우리 아버지에게 내가 스타를 하는 꼬라지를 절대 보이면 안 된다. <laughs> 이건 숨겨야 한다. <laughs> 내가 스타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숨겨야 한다. 우리 아버지 프로토스거든요. 뭐야 저건? 뭘 캐고 있는 거야? 저분들 뭐 캐요? 뭘 캐는 거지? 뭘 캐요, 여러분? 불태도가 있어야 보여요? 진짜 시불활이네요. 사과? 아.
디귿이응어님이라고 맨날 수면 참 포기 못하고 청자 탓하는 스트리머도 부럽진입니다.
도땡라미님 아니신가요? 맞죠? 도땡라미님 아니십니까? 예전에 저한테 한번 호스팅 해주신 적이 있거든요. 아, 그래요? 아, 한번 보옥집 초대해가지고 한번 짝짝꿍 해야겠는데? <laughs> 알겠습니다. 근데 혹시라도 내가 나중에 연락 드렸을 때 불태도 갖고 있기만 해봐. <laughs> 갖고 있기만 해봐라. 거짓 정보이기만 해. <laughs> 이건 트랜스포머다. 그럼 저그는? 안 돼? 프로토스는? 그것도 안 돼? 캐리건은? 그것도 안 돼? 뭐라고 계신 거지? 하는데 앞에 맥북 하나 두시고 뭔가 몰라 막 맥북에다가 뭘 막 얘기하시는데 모르겠어. 미국 본사랑 뭘 얘기하고 계셨을까? 막 영어로 막 막 하는데 그래서 내가 <laughs> 약간 내가 약간 위축돼가지고 <laughs> <laughs> 이제 티를 골라야 되는데 못 고르겠는 거야. 빨리 막 나 그냥 나가야 될 것 같고 티고 뭐고 이걸 받고 자시고 그냥 빨리 나가야 될 것 같고. 솔직히 티셔츠 2장 집어오신 거 집에서 편하게 입으로 부족해서 2장 집어오셨죠? 내가 집에서 편하게 입으려고 주워간 게 아니라 잘 때 입으라고 저한테 먼저 주신 거예요. 이거 잘 때 입으라고 먼저 줬어. 내가 잘 때 입겠다고 한 게 아니야. 팀장님이
없는 사실을 말했을 뿐이다.
<laughs> 미안합니다.
아몬의 진짜 힘을 알거든.
2만 명의 어금니 하나씩만 해도 내가 어금니 2만 개를 부신 거야.
파멸되는 건 너다. 내가 아니라.
미안해요. 여러분 미안합니다.
그 힘은 나도 충.
여기서 자, 여기 클립. 여기 이 화면. 아니 지금 화면이 내가 지금, 오우 야, 지금 <laughs> 점점 많아진다. <laughs> 자, 이거 인터스텔라야. 점점 많아진다. 여기 제 화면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<laughs> 여기에 설정 키가 있고 여기에 클립 키가 있어요. 여기 아 그럼 저 이제 수면 참 개잘해요. 저 이제 수면 참 장인이에요. 후보자람 그냥 내려 꽂았다 하면은 그냥 뚝배기가 그냥 두 동강 나가지고 막, 응? 겁나 잘해요. 안 하는 게 나았던 것 같아요. 아우씨.
놀라지 마세요.
그쵸. 뭐야 이 씹덕. 저리 가 이 씹덕들아. 저리 가 이, 저리 가. 저리 가 이 씹덕들아. 가 빨리. 여기 아니야. 저리 가 이 씹덕들아. 여기 아니야. 잘못 왔어. 얼른 씹덕들 다 나가 얼른. 잘못 왔어.